자, 시작하기 전에 그 한 짧은 이야기를 하나 하고 시작할게요. 자, 예전에 어떤 한 학생이 있었거든요. 학생이 있었는데 이 학생들도 뭐 다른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그 토익이라는 시험을 봅니다. 토익 뭐 듣자 하니까 뭐 저기 뭐 한 줄로 찍으면 뭐 한 삼백 점 정도 나온다고, 어? 삼백 점 정도 나오는 시험이라고 하는데 아, 과연 한 얼마나 나올까 하고 이제 보죠. 보고 나니까 그 생애 첫 토익을 딱 치르고 나서 보니까 그 학생이 이백팔십오 점을 맞습니다. 어, 한 줄로 찍은 점수보다 조금 낮은 점수가 되죠. 어, 자, 그 학생은 그 점수 맞고 나서 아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내가 사람 새끼인가. 음, 한강 가야 되나 아니면 뭐 딴 거를 해야 되나 막 그러고 있다가, 근데 어차피 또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, 자, 이제 본격적으로 그 학생이 이제 공부를 이제 책을 펴고 하기 시작합니다. 어, 근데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은, 아니, 영어를 몰라서 시작을 했는데 책 안에 써 있는 문법 용어들이 한글인데도 어려워. 뭔 말인지 이게 뭔지도 모르겠고, 그래갖고는 에이씨, 안 해 하면서 그냥 또 포기하게 되죠. 근데 토익을 안 하면은 또 할 게 별로 없어요. 이걸 해야 되는 입장이라서. 근데 그 학생이 또 다시 토익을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도전을 하게 됩니다. 자, 하자. 근데도 하지만 역시 또 어려워서 포기를 하게 되죠. 아, 못하겠다. 진짜 못하겠다. 근데 이런 과정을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하다 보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조금 뭐 이렇게 보는 게 있다 보니까 드디어 이 학생이 한 사백팔십오 점이라는 점수를 맞아요. 오, 약간 이제 사람 점수라는 사백팔십오 점. 그 전에 이제 사람이 아니었는데. 자, 개인적으로는 나름 되게 뿌듯한 점수였겠죠. 왜냐면 저기 처음에 이백팔십오 점에서 한 이백 점이 올랐으니까. 근데 이때 이 학생이 아, 이제 결심을 합니다. 나도 이제 하면 되는구나. 어, 이런 생각을 가지고, 자, 두 달간, 어, 방학 기간에 고시원에서 한 올인을 하겠다. 이 굳은 결심으로 두 달간 어디도 나가지 않고 저기 고시원에서 약간 공부만 하게 돼요. 거의 이렇게 저기 수련하고 나오는 것처럼. 그래갖고 두 달간 시험을 보고 나서 두 달 만에 토익 시험을 보고, 아, 과연 이제 몇 점이나 나올까 기대도 하면서, 야, 내 방학이 헛되지 않았구나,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계속 이제 기다렸다가 드디어 점수를 딱 봅니다. 자, 이 개월 전에 사백팔십오 점. 자, 이 개월 후에 사백팔십오 점이 나오는.
음, 이쯤 되면 사람 새끼가 아닌 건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야, 이쯤 되면 거의 누구나 포기를 합니다. 아, 여기가 아니구나. 어, 아, 이제 못하겠구나. 당연히 이 학생도 이제 또 포기를 하게 돼. 안 해, 안 해, 안 해. 나 진짜 안 해. 이쯤 되면 이제 친구들도 주변에서 너 두 달 동안 뭘 했냐? 뭐 놀았니? 아, 놀았네. 막 놀리기 시작하고 막 도저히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어, 미치는 거죠, 이제. 어, 논, 차라리 놀았으면 괜찮은데 공부를 했는데 이 점수니까 이게 좀 답답한 거죠. 자, 그 후에 그 학생이, 어, 어떻게 됐냐면은, 어, 네, 그 학생이 바로 접니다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파고다 토, 몬스터 토익 책의 저자 구백구십만 점 지대진 강사입니다. 어, 저도 역시 저기 그 실력이 완전 바닥일 때가 있었기 때문에 왜 토익이 초보자들한테 처음에 왜 그렇게 어려웠는가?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접근을 해야 되는지, 그리고 각각의 필요한 점수대, 점수대에 맞는 그 학습 방법, 그런 것들이 뭔지를 제가 하나하나씩 가지고 여러분한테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. 자, 자, 강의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